여러분, 성경을 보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어리석은 행동과 또 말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제 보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구약과 신약의 하나만 우리가 예를 들자면, 구약의 예를 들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어리석게 행동을 합니까? 이집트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열 가지 재앙을 통과하고 또 홍해를 건너서 출애굽을 했고 또 광야를 건넜습니다. 자, 그런데 광야를 걸을 때 먹을 것이 없다고, 마실 물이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을 했습니다. 거기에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들어가기 전에, 정착하기 전에 정찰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 정찰을 하고 나서 그 땅을 악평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셨다면 열 가지 재앙을 통과하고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걷게 하신 그 하나님께도 주시고자 약속한 땅이다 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은 땅일까라고 하는 기대와 소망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신약 시대에 와서 어리석은 행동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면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라고 온전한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지역으로 바울이 떠나고 나서 교묘하게 이단, 뭐 이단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와가지고 당신들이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는 거 맞다. 그런데 정말로 온전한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율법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이 거짓 복음에 속아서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 거짓 복음에 넘어가서 어, 다른 복음을 따르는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보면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고 또 연약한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오늘 본문도 그리스도인이 하지 말아야 될 행동, 하지 말아야 될 말이 하나 나오게 되는데, 지난주에도 우리 살펴봤듯이 가이사랴에서 바울이 재판을 받게 돼요. 이 재판에서 벨릭스 총독이 바로 판결을 내리지 않고 바울을 보낸 천부장이 오면 그때 내가 결정하겠다, 결정을 미루고 바울을 다시 헤롯궁에 가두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이 벨릭스 총독이 자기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바울을 불러서 예수 그리스도의 도에 대해서 듣게 되죠. 이것을 듣고 벨릭스 총독이 짧게 대답을 하는 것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 짧은 대답이 정말 위험하고 또 어리석은 대답이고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가장 위험한 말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벨릭스가 뭐라고 했는지 이십오 절 후반부 말씀 보십시오. 바울의 복음을 듣고 벨릭스가 뭐라고 얘기하는가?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여러분, 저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어리석은 말 중에 탑 삼 위 안에 드는 말이 바로 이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삼 위 안에 드는 말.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내가 너를 부르리라. 여러분, 이 한마디가 왜 그렇게 위험한가? 오늘 우리는 벨릭스의 말이 어떻게 왜 위험한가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고 혹시 우리도 이런 영적인 병에 걸리지 않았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벨릭스가 아내와 함께 바울의 복음을 들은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이십사 절, 이십육 절을 참고하면 이유가 나오는데, 뇌물을 바라는 마음도 있었고 또 이 벨릭스에게는요, 바울이 믿는 복음이 무엇인가 정말로 궁금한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궁금해서 부르니까 바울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바울이 전한 복음, 의와 절제와 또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요, 벨릭스와 드루실라가 듣기에 결코 편한 얘기가 아닙니다. 벨릭스는요, 로마 역사상 가장 타락한 사람이다 라고 평가할 정도로 아주 악한 사람이었고, 노예에서 총독으로 올라가기까지 그의 탐욕과 잔인함 속에서 살았던 인물이 바로 이 벨릭스 총독입니다. 자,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의를 전하니까 뭐가 드러나요? 벨릭스의 불의가 드러나게 되죠. 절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절제는 자기 마음대로 행하지 않고 인간의 욕망을 억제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절제. 자, 그런데 여러분, 벨릭스에게 드루실라는 세 번째 아내입니다. 드루실라에게 벨릭스 총독도 세 번째 남편이에요. 이 둘이 결혼하려고 서로 마음이 맞아서 그 전 배우자와 이혼을 하고 결혼을 했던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만큼 절제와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심판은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그 행한 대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런 사람들에게 믿음의 핵심이 의와 절제다라고 말하니까 듣는 벨릭스 마음이 어땠습니까? 어땠겠습니까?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십오 절 보십시오. 그가 두려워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두려워하다라고 하는 것은 깜짝 놀라고 겁에 질리다라고 한 뜻입니다. 자기들이 한 짓이 있으니 뭐 당연한 반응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 벨릭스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영혼의 떨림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려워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꼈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막연한 두려움을 얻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깜짝 놀라고 또 두려운 마음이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께서 그 마음을 만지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만지고 계시다라고 하는 뜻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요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말씀을 들어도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 벨릭스는 그 말씀을 듣고 두려워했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이 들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그 마음을 만지셨다라고 하는 뜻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구원으로 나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 벨릭스가 아, 내가 죄인이었군요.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 얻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나와야 맞죠. 그런데 벨릭스는 그렇게 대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기의 두려움을 똑바로 마주보지 못하고 대신 쉬운 방법, 지금은 가라. 그리고 내가 틈이 있으면 내가 너를 다시 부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구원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회피와 지연의 방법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이 벨릭스의 대답을 생각할 때 뭐가 그렇게 큰 잘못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벨릭스는 복음을 거부하지 않았고 탄압하지 않았고 단지 내가 구원받는 것을 미루고 있는 것뿐 아닙니까? 나중으로 미루고 있는 것뿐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 지금 결단하지 않고 나중으로 미루는 것은 그럼 신앙인들이 자기도 모르게 자기 자신도 깨닫지 못하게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잘못된 말, 어리석은 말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벨릭스가 왜 결단을 미뤘는지 한번 보세요. 이십육 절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죠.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입니다. 여러분, 이 벨릭스는요, 영원 구원에 대한 마음도 있었어요. 그런데 영원 구원보다 뭘 더 마음에 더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돈, 물질 더 그 마음이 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리리라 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여기서 틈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위한 시간이 아니라 자기의 재산을 불릴 시간, 그 틈이 있으면 내가 너를 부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구원의 문제를 위한 틈을 뒤로 밀어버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는, 그는 이후로도 바울을 자주 불렀습니다만 그 만남은 구원을 위한 만남이 아닙니다. 돈을 위한 만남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이 말씀을 비추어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길 바랍니다. 예배 시간에 설교를 듣거나 여러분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할 때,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마음을 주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는 그 영혼의 떨림과 두려운 마음을 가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 삶의 방향을 바꾸라 라고 얘기하고 죄된 습관을 끊어내라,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고 용서해라 라고 하는 마음을 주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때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어떻게 반응하고 계세요? 벨릭스처럼 주님, 지금은 안 됩니다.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 아직 제가 처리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요 문제만 해결하고 내가 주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내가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적인 결단과 순종을 위한 틈은 내주지 않으면서 그냥 열심히 돈 벌고 자녀 키우고 자녀 양육하고 나 성공하는데 또 내 삶을 즐기는데 틈을 내고 있지, 영혼 구원을 위한 틈을 내지 않고 있는 것, 우리 모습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 안에 있는 벨릭스 병입니다. 영적인 병. 수많은 신자들이 영적으로 주저앉게 만드는 병, 이게 바로 벨릭스 병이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흔히 이렇게 착각을 합니다. 오늘 순종하지 못했지만 내일은 달라지겠지. 오늘 못한 순종이지만 내가 내일은 두 배, 세 배로 순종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여러분, 이것은 사탄이 주는 달콤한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이에요. 신앙은요, 농부의 농사의 원리와 같습니다. 오늘 심지 않은 나무는 내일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밭을 갈고 또 씨를 뿌리지 않으면 내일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을 거룩한 결단을 위해서 쓰지 않고 세상적인 욕심을 채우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되면 내가 좀 더 나은 신앙이 될 것이다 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신기루를 쫓는 것과 똑같아요. 없는 것을 쫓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언제나 오늘, 지금 바로 결단하라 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십사 장 말씀입니다. 자, 사도행전 앞쪽으로 와보십시오. 십사 장 신약성경 백십구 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백십구 페이지 누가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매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로 가로 가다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어떤 사람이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을 초대합니다. 그런데 그 초대받은 사람들이 뭐라고 지금 핑계를 대고 이유를 대고 있느냐? 나는 밭을 샀습니다. 나는 소를 샀습니다. 그리고 나는 장가를 들었습니다. 라고 하는 핑계를 댑니다. 여러분, 다 그럴듯한 핑계예요. 다 합당한 이유가 있는 핑계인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그들은 잔치에 참여하지 못했고 주인은 빨리 종들에게 나아가서 아픈 사람들 또 가난한 사람들을 초대해서 집을 채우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비유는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것들을 내려놓지 못하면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은 이 잔치 초대를 거절했던 사람들은 복음을 위한 틈을 내주지 않고 오직 자기의 관심사에만 틈을 내줬던 사람입니다. 그에게 틈이 뭡니까? 어떤 사람은 밭이 자기의 틈이었고요. 어떤 사람은 소가 자기의 틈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결혼이 자기의 틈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아마 그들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밭일을 좀 내가 마무리 좀 하고 잔치에 가야 되겠다. 아니면 소가 잘 크고 있는지 어느 정도 내가 큰 다음에 내가 잔치에 참여해야 되겠다. 그리고 내 가정이 좀 안정되면 내가 잔치에 참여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잔치할 시각에 라고 말하고 있죠. 잔치는요, 시간이 있어요. 시작이 있고 끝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정해진 시간에만 열리는 게 잔치입니다. 나중에 오면 소용이 없습니다. 나중에 오면 들어가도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이십사 절에도 보십시오. 그들이 결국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나중에 결단은 소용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벨릭스처럼 진리의 부르심 앞에 계속해서 외면하고 미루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크게 두 가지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첫째는요, 복음에 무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으로 미루는 것이 얼마나 큰 영적인 질병인지를 알아야 돼요. 복음에 무뎌져요. 벨릭스처럼 처음 복음을 들었을 때는 두려워 떨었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두려워 떨렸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그 마음이 무뎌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게 가장 무서운 결과입니다. 복음에 대해서 들어도 무뎌지는 것. 양심의 불에 지져진 것처럼 단단해져서 무뎌져서 돌처럼 굳어져 버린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항생제 내성에 대해서 들어보셨죠? 항생제를 자꾸 많이 쓰게 되면, 쓸데없이 많이 쓰게 되면 세균이 그 항생제에 적응, 적응을 하게 돼서 나중에 정작 필요할 때 항생제가 말을 듣지 않는 겁니다. 낫지 않는 거예요. 벨릭스도 처음에는 복음을 듣고 두려워 떨었습니다만 결단하지 않고 그냥 계속해서 듣다 보니까 결국 그 복음에 대해서 무감각해졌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여러분 결국 복음을 듣지 않고 듣고 결단하지 않은 첫 번째 결과입니다. 두 번째 결과, 결국 삶이, 삶의 열매가 없다는 결과를 맺게 됩니다. 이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십칠 절 말씀. 이십칠 절의 말씀 보시면 벨릭스는요, 끝내 믿지 않고 있다가 이 년이 지나서 결국 파면되고 본국으로 소환이 됩니다. 여러분, 이 년 동안 바울이 얼마나, 아, 바울이 얼마나 많이 복음을 전했겠어요? 벨릭스가 얼마나 많이 복음을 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결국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역사가에 따르면요, 파면당한 벨릭스는 뇌물을 많이 주고 목숨을 건졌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어요. 역사가의 기록은 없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전승에 따르면 벨릭스와 드루실라 그리고 그 아들은 쾌락의 도시 폼페이로 가서 살다가 나중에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할 때 거기에 죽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다만 이 기록이 정확한 역사 기록은 아닙니다. 기독교 전승으로 내려오는 얘기죠. 근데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그 삶에 영적인 열매가 없다라고 하는 것만은 분명한 사실이다라고 하는 거죠. 진리의 부르심을 외면한 결과 멸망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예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회개하고 돌이키라 라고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 지금은 안 됩니다. 제가 나중에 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순종하지 않은 일이 계속되게 되면 우리의 영혼은 무뎌지게 돼요. 돌처럼 단단하게 굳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나중에 열매를 거둘 것도 없게 되는 삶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 수요일에 에스더서 강해를 마쳤습니다. 에스더서가 우리에게 주는 뭐 교훈도 있었고 도전이 있었는데, 에스더가 우리에게 주는 도전이 하나 있습니다. 에스더서의 말씀 보면 에스더는요, 사실은 초반에 나오는 에스더는 신앙의 모본의 모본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그런 인물이 아니에요. 왜 신앙의 모본이 아니었는가? 여러분, 에스더 이 장에 보시면 와스디 왕후가 폐위되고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아름다운 처녀를 도성에 모으라라고 한 조서를 내리게 되고, 그 조서를 듣고 에스더가 지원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 지원하고 그리고 왕후가 되죠. 근데 여러분, 이 왕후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의 정체성을 버리고 이방인의 아내가 되려, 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게 됐던 거죠. 근데 이게 왜 문제인가? 에스더서와 이제 동시대에 쓰여졌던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보시면, 여러분 거기에 보면 이방인의 아내를 얻은 사람들에 대해서 꾸짖고 추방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의 아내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신앙인으로 볼 때 결코 옳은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신앙적으로 좋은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에스더의 삼촌 모르드개는 괜찮았느냐? 이 모르드개라고 한 이름이 무슨 뜻이냐 하면요, 이 마르둑을 경배하는 자, 마르둑에 속한 자라고 한 뜻입니다. 이 마르둑이요, 바벨론의 신입니다. 우상. 그러니까 우상을 경배하는 자라고 한 뜻이 모르드개라고 한 이름이에요. 아버지가 모르드개에게 모르드개라고 한 이름을 줬다라고 하는 것은 그 신앙이, 그 가문의 신앙이 어떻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보실 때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좋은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나중에 보시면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하나님께 쓰임 받아요. 왜 쓰임 받느냐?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를 살펴보면 에스더는요, 위기가 찾아왔을 때, 유다 민족이 위기가 찾아왔을 때, 결단해야 될 때 결단했다는 겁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결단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됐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너를 필요로 한다라고 하는 음성을 들었을 때 에스더가 고민했지만 고민했지만 적절할 때에 결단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됐던 거죠. 그래서 그렇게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그가 뛰어나서가 아니에요. 연약하고 또 어, 불순종하는 하나님의 뜻에 마땅하지 않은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결단했을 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됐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에스더는요, 우리에게 위로도 주고 한편으로 도전도 주는 인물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응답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응답해야 될 때 나중으로 미루지 마시고 지금 당장 응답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내일부터 또 내년부터 열심히 신앙생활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주님, 오늘부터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께 순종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자가 돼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 내가 은퇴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가 이 문제만 해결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가 조금만 더 여유가 생기면 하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자격증만 합격하면 내가 그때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루고 계신 분 없지 않습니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드릴 틈을 내주지 않고 오직 나의 관심사에만 틈을 내주는 인생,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내일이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스더, 에스더처럼 필요할 때 결단하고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내일부터 산제물로 드리겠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오늘부터 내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성도들을 하나님은 오늘도 사용하시고 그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벨릭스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에스더처럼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